목수일 하면서는 즐거웠다. 보슬비 오는 날 일하기엔 꿉꿉하지만 제끼기엔 아까운 날. 한 공수 챙기러 공사장에 오는 사람들. 딱딱딱 소리는 못질 소리, 철그렁 소리는 형틀 바라시 소리. 2인치 대못머리는 두 번에 박아야 하고 3인치 대못머리는 네 번에 박아야 답이 나오는 생활. 손으로 일하지 않는 내가 머릿속에 쌓고 있는 세상은 얼마나 허술한 것이냐고, 한 뜸 한 뜸 손으로 쌓아가지 않은 어떤 높은 물질이 있느냐고 물렁해진 내 머리를 땅땅땅 치는 소리. 여러분, 못 박는 건 지겨운 일일까요? 행복한 일일까요? 내가 책상을 만드는데 책상 노동자예요. 싹 판은 돌아가고요. 저는 못만 박아요. 그러니까 당연히 기쁨은 못 느끼고 저는 오로지 나중에 주어지는 보수의 형태로 그걸로 내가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실 늘 행복하죠. 만약에 제가 제 자식을 위해서 책상을 만들어준다 그랬으면 아마 매뉴얼에는 10번 사포질하라고 돼 있는 걸 저는 100번 했을지도 몰라요. 실은 그렇게 만든 사람들이 장인들입니다. 우리 사회를 노동을 통해서 한 단계 문화가 올라갔어요. 한 단계 예술이 만들어졌어요. 그분들이 우리를 이만큼 높여놓은 것이지 나 그냥 밥벌이 하려고 왔어 했으면 우리 문명은 이만큼 됐을 리가 없습니다. 노동의 본질은 유희의 본질하고도 맞닿아 있는 묘한 구석이 있는 것 같았어요. 자, 예를 들어 그 우리 퍼즐 맞추는 거 있죠. 그거 왜 맞춥니까? 아니 세상에 왜 스스로 고통에 빠뜨려 놓고 처음에 잘 맞춰져 있는 그림을 괜히 흩어놓고 다시 그거를 만드는 걸 하는데 왜 맞춰지면서 우리는 행복감을 느끼는 겁니까? 카센터 갔어요? 옆집에서 못 고쳤죠? 제가 해냈어요. 할 때 그 사람은 단순히 월급을 얻어진 행복 이상으로 자기 만족감에 가득 차요. 그게 일 아닐까요? 정말 일은 내가 그냥 밥벌이 소금만 받아오고 샐러리만 받아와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내가 뭔가의 가치를 만들어내서 그때 정말 행복한 거 아닐까? 그런데 그렇게 가치를 만들어내는 길들은 의외로 위험하고 힘들고 더러운 길들입니다. 이른바 흙길들만이 그런 기쁨을 줄 수 있습니다. 꽃길로만 가세요 하는 말이 그게 꽃으로 깔린 포장된 길이든 꽃이 양옆으로 있는 길이든 모든 꽃길들은 그 바닥에 흙을 깔고 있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. 흙길이 아니면 꽃을 피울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내가 가는 흙길이 오늘도 내가 어쩌다 여기 왔지? 왜 이렇게 힘든 흙길을 걸어야 돼? 할 때 내가 여기서 뭔가 꽃을 피우고 있을지 몰라 하는 그 생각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